오늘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5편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과학 전문가 로버트 에몬스는 감사에 대한 두 가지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선에 대한 확신이에요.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에 선이 작용하고 선에 의해서 감사하지 악한 마음을 품고 악에 의해서 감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다른 하나는 외부로부터 오는 감사의 원천입니다. 내가 내 자신에게 감사한다고 하면 그것은 좀 부족한 감사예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더 나아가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부터 감사의 원천을 찾는다는 거죠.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생각해 볼 감사는 어떤 감사일까요? 어디에서 오는 감사며 누구를 향한 감사며 무엇을 드리는 감사인가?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주일이 됐지만은 이 감사가 추수감사주일과 무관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아니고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지 않는다고 하면 하나님 보실 때에 이 추수감사주일의 감사는 그릇된 감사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추수감사주일로부터 우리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감사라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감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추수감사주일 하나님께 드릴 우리의 감사가 어떤 감사인가를 깊이 명심하셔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잊어버리는 사람, 잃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감사를 드리고 감사를 찾고 감사를 계속하는 그리스도인, 우리의 신앙생활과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당연한 감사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모든 일들 하나하나 우리가 맞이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요, 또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지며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우리가 항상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집니다. 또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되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역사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세상의 시작과 끝, 시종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한 해를 살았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을 누가 움직였나요? 비와 바람을 누가 주셨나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게 하는 이 모든 것을 누가 역사했는가요? 우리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모든 것이 불가능하고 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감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감사가 너무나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송축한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고 즐거워하시겠습니까? 언제나 저와 여러분이 왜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송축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이끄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송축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없어 보세요. 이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는 존재할 수 없어요. 우리는 모든 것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 모든 결과가 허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내리셔서 이렇게 우리는 존재할 수가 있고 우리의 주어진 모든 일들이 가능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어진 모든 삶을 감당할 수 있으니 얼마나 기쁜 일이요 감사한 일입니다. 열매를 맺는 나무를 보십시오. 주인이 원하는 것은 싹이나 꽃이 아니라 이것을 넘어서서 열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런저런 모든 감사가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하나님 추수감사주일의 감사가 당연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감사로 영광을 돌릴 때에 하나님 당연히 받으시고 우리의 주어진 모든 신앙생활 삶 속에 더 큰 은혜와 충만한 복을 내리시는 추수감사주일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하나님을 증거하는 감사예요.
주인공이 있어요. 주인공. 어디에나 주인공이 있는데 모든 것은 이 주인공에게 초점을 맞춰지게 되어 있어요. 주인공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변화됩니다. 이런저런 모든 구성 요원들이 달라져요. 추수감사주일의 주인공이 누구일까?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다. 드려지는 물건이 아니에요. 이 감사를 받으신 우리 하나님이 추수감사주일의 주인공이 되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은 당연히 하나님 중심이어야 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추수감사주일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11절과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 기억하시지요? 우리의 주어진 모든 신앙생활 삶이 하나님의 나라 영광과 무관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업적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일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증거하는 성도의 신앙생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위엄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인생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알릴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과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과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우리 하나님의 업적을 일러주며 하나님의 업적과 하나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전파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동의하고 인정하는 성도의 모습으로 나아가지 아니하면 안 돼요. 우리 서로 인사해 봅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랑하는 자녀와 후손들에게, 또 사랑하는 교와 이웃들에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 알려줘야 됩니다. 일러줘야 됩니다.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뉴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붕어빵에는 계좌번호가 없다. 붕어빵을 파시는 분이요, 잔돈을 가지고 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붕어빵을 사고 카드를 내밀면 계좌번호를 알려줬대요. 그런데 답답하고 안타깝고 속상한 것은 계좌번호의 통장을 열어보면 2,000원이 찍혀야 되는데 영 하나 빼고 200원 찍힌 사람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노 계좌번호 이제는 사용 안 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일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 영 하나 빼지 말아야 돼요. 영 하나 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물론 영 하나 더하는 심정으로 예배드리며 추수감사를 준비하는 분도 많이 있지만은 만일의 예외로 영 하나를 뺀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증거한다 말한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 보실 때에 옳지 않은 것일 거예요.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릴 추수감사주일의 마음과 정성은 하나님을 증거하는 감사임을 기억하셔서 우리의 감사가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 하나님의 업적, 하나님의 역사를 널리 널리 전할 수 있도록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성도의 신앙생활, 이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지요. 우리의 모든 것을 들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며 역사하셔서 응답하신다는, 보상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성도의 삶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날마다 더욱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에 동의하지 못한다고 하시면, 여기에 아멘하지 못한다고 하신다고 하면 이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주관하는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감사가 아니라 내 중심의 신앙생활 감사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위탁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내 손을 쥐고 좌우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13절 말씀에서 소중한 교훈을 얻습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할렐루야! 잊어버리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칭찬받으면 영원히 칭찬받아요. 하나님 나라에 상급받으면 영원히 상급받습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식물 하나님이 아니시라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통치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기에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정통성이 있습니다. 나만 믿고 떠나는 신앙생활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리 가정을 대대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대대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이 세상을 대대로 보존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구냐고 묻는다고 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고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입술의 말이 하나님 나라 백성다워야 되고, 하나님 나라 시민이라고 하면 우리의 언행의 행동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과 같아야 되고, 하나님 나라 일꾼이라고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반경, 광경이 다 하나님 나라 일꾼처럼 되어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시민이 일꾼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까? 못해. 그렇게 마침표를 찍으면 되지 않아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하나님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저를 이끌어 주시고 저를 붙들어 주시고 저를 도와주시고 저의 모든 역사하시게 되면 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어진 모든 신앙생활 삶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시민과 일꾼으로 최선을 다할 수가 있나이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최선을 다할 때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슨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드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또 감사의 조건을 주시겠지만 우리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으로 삶을 살게 하시는 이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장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점을 우리가 항상 간과하지 말고 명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차를 탔대요. 뒤에 두 분의 여성분도 타더래요. 차가 가니까 이제 두 분의 말도 시작되더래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교회 이야기예요. 두 분이서 이런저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안타까운 것은 그 이야기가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고 원망이고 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흠 잡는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레파토리가 집사님으로 가더니 또 권사님으로 가고 그리고 또 장로님으로 가더니 목사에게 가고 그리고 사모님에게 가고 야단났더래요. 목사님이 눈 감고 있다가 큰 소리로 하나님, 저분들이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닌 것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그랬더라는 거예요. 그게 그분들이 그 목사님의 그 소리를 듣고는 얼마나 미안해하는지 서로 인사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도 그러한 교인 되지 않은 것에 감사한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릴 우리의 감사입니다. 어떤 감사입니까? 하나님께 당연한 감사입니다. 생색내지 마세요. 당연히 드렸던 감사입니다. 드릴 수밖에 없는 감사예요. 하나님을 증거하는 감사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삶 속에 감사를 통해 하나님 역사가 증거된다고 하면, 전해진다고 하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날로 하나님 보시기에 더 좋은 열매, 감사의 조건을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감사예요. 우리 하나님이 다 아시고 바른 감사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더해 주실 것이고, 온전한 감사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신앙생활 삶이 더욱 빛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우리의 감사, 추수감사주일의 감사와 함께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감사에 아름다운 삶의 흔적을 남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많은 비가 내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빠졌을 때에는 저희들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며 감사 열매를 맺을까 두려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올해도 하나님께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감사를 드리게 하신 것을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언제나 저희들의 믿음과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감사가 당연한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사를 통하여 메마른 저희들의 심령이 은혜의 단비로 적셔지게 하여 주시고 일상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 주시는 감사 열매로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며 주어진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